한 번의 촬영으로 60분을 담아낸 충격적인 드라마. 넷플릭스 신작 소년의 시간이 전 세계를 사로잡은 이유를 지금 공개합니다. 첫째, 믿기 힘든 촬영 기법. 모든 에피소드를 단 한 번의 롱테이크로 촬영했습니다. 60분 내내 원테이크로 촬영해 사건 현장을 직접 목격하는 듯한 생생함을 선사합니다. 둘째, 충격적 스토리라인. 13세 소년이 동급생 살인 혐의로 체포된 사건. 경찰 신문, 학교 수사, 심리 상담 과정을 통해 서서히 드러나는 충격적 진실. 셋째, 폭발적인 글로벌 인기. 공개 직후 79개국 넷플릭스 1위, 첫 주 2430만 회 시청, 로튼 토마토 비평가 추천 100%를 기록하며 2025년 최고의 화제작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넷째, 현실적 사회 문제 반영. 온라인 괴롭힘, 인셀 문화, 왜곡된 성인식까지 현대 사회의 어두운 이면을 날카롭게 파헤칩니다. 단 4부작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은 넷플릭스 소년의 시간. 원테이크 기법의 압도적 현장감을 직접 확인해보세요.